저는 이미지라고 하는 것은 단숨에 허물어지는 모래성 같은 거기 때문에 대중의 관심이나 인기 그런 것들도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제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, 그리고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걸 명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절대적으로 잊지 않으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.
내가 의문이 없을 때 나는 없다. 나는 없는 거죠. 의문이 다 떨어졌을 때 의문을 만들어내고 그걸 또 풀려고 나가고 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.
광고 얘기할 때 광고 이론들이 꽤 많이 있어요. 많이 있는데 그것들은 사실은 1, 2년 정도면 전수가 되는 것 같아요.
네, 네. 그렇죠. 네, 네.
뭐가 중요하냐 하면 생각의 깊이, 얼마나 많이 감동받을 수 있는지, 이런 것들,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, 이런 것들은 채워지지가 않거든요. 1, 2년 만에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그것들을 먼저 쌓아놓고 있으면 언젠간 기회가 온다.